근데 악셀은 안 들어가요.
아,
안녕.
분열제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.
왼쪽 오른쪽, 어, 야, 왼쪽 오른쪽 쓰다.
사사 그거 뭐야?
아, 잘 오는지 보려고.
아,
왼쪽 이번에. 맞췄다. 어, 있다. 나이스. B 하나. B 뚫었어, B 뚫었어. B 하나 더.
아 잠깐만, 사, 잠깐만, 잠깐만.
벙커, 벙커. 피 일.
사이트인데 파란색이라 너 방금 보였어.
차로 간다. 피 일이야. 형, 피 일.
내가 막을게 그냥 얘.
나이스.
죽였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어? 파운치를 불었다고?
아!
예? 예?
아, 씨발, 이겼냐? 나 몇 등이야?
너, 야, 이거 우리 들어가 죽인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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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
예?
아!
일 초 하나.
우리, 아.
나이스, 안녕. 나가, 나가.
야, 대답하라고 그냥 어떻게 오냐.
아, 존나 많아.
그냥 죽이지 않고?
다 맵, 맵 바꾸기 <laughs> 귀찮아가지고.
피 칠십.
그니까.
어우.
아, 이 맵, 이 맵은 자신 있어.
버스 달달해.
서든 패치해야 되는데.
아.
아,
아,
아, 민설아 존나 이쁘다. 아, 씨발, 친구, 아, 옆에보다 풀 보고 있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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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즈 채웠어요, 저.
아, 어, 안녕, 안녕하세요. 현지씨.
예, 예.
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현지씨 뒤에 있어요, 저 지금.
아, 아, 씨발.
네?
있어? 아니.
현지씨 먼저 갈게요.
예, 예.
아,
개방 내가 볼게.
비용씨 그거 후방 카메라 달려있나요?
아, 이거 블랙박스 없는, 아니, 무판이에요, 이거.
나가.
아하.
<laughs>
어디 있지?
좀 힘들어?
어? 아니?
아, 그럼 안 갈게.
아, 이거 와야 돼, 와야 돼. 힘들어, 힘들어. 아, 설아 진짜 죽으면 안 되는데. 어, 민설아 나왔다.
뭐야?
올 수 있어.
아, 존나 이쁘다.